야하! 네. 저기 좀 봐! 대장! 어떻게 된 거지? 야 혼자 싸우다 쓰러졌나 봐! 으 어? 뭐, 뭐야? 다크 에너지? 야 역시 대장은 영감해! 아 당연하지! 우주가 위험해! 가자! 히앗! 으 바다 라이트. 그세또 무슨 짓을 한 거야? 그 그게 해답을 베꼈어. 뭐야? 왜 그랬어? 그건 너무 너무 나쁜 짓이야. 잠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봐. 게임이 하고 싶어서 미, 미안해. 미아 다다리 한 번만 봐준다. 또 그랬다간 진짜 혼날 줄 알아. 알았어. 근데 뭐 너도 도와준다더니 쿨쿨 잠만 자고 있었잖아. 뭐? 자고 있었다고? 그 자긴 너가 그게 어... 어? 저건 뭐지?